침입자들이 주인님의 영역에 들어왔다. 경보를 울려라. 이 별 볼 일 없는 놈이로군. 채석장에서도 못 써먹겠구나. 마지막 순간을 즐겨라. 곧 넋나간 언데드가 될 테니 말이다.
호드의 병사들이여, 공격하라!
마지막 기억으로 끔찍한 고통만이 남게 해주마.
나약한 존재 같으니
병사들, 침입자들을 처치해라.
이 구덩이는 너희 힘만으로 빠져나가야 한다. 호드 노예는 마주치는 대로 자유롭게 해주어라. 티라누스와 싸울 때 그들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하다. 나는 지원 병력을 모아 채석장 반대편에서 합류하겠다.
쥐방울만한 조그만 존재들 가프로스트에게 만난 거 가져왔다. <laughs> 도끼 너무 약하다. 가프로스트 고쳐서 너 뭉갠다.
조그만 파리, 가프로스트 지겹다. 이제 너 뼛속까지 얼어붙는다. 저건 아마 지금 먹으면 맛없을 거다. 바보 가프로스트! 나쁘다!
가프로스트, 커다란 속옷 안 보이면 좋겠다.
나빠!
두목님 나중에 창피하지 않.
하, 다른 존재가 그를 대신하리라. 시간 낭비 마라.
이쪽입니다. 이제 스컬지 군주가 있는 곳을 공격하겠습니다.
우리 일을 방해하게 둘 순 없어. 이크, 저놈들을 처리해. 어서! 저놈들이 가까이 있을 때 독맛을 보여줘! 잠깐 멈춰! 제발 죽이지 마! 다 얘기할게!
보잘것없는 네 목숨을 이 밴시 여왕이 왜 살려주어야 하지?
추격해도 소용없다, 침입자들아. 리치 왕께서 언데드 군대를 내게 주셨다.
네가 찾는 건 주인님의 보금자리에 있지만 들어가려면 티라노스를 이겨야 할 거야.
똑똑히 보아라. 주인님 계신 근처도 못 갈 것이다.
투영의 전당에서 서리안을 찾을 수 있어.
병사들, 저놈들을 해치워라.
거기 진실이 있어.
서리한이라고? 리치 왕은 절대 자기 검을 떼놓지 않는다. 만약 거짓말이라면.
진짜야, 진짜야, 맹세! 제발 죽이지 마.
배신자다운 최후구나. 가자. 노예들을 해방하고 리치 왕의 방에 무엇이 있는지 직접 확인해야 한다.
서릿발 송곳니 고란으로 몰아라. 산채로 묻어버려라. 아, 용감하고 용감한 모험가들아, 참견도 이제 끝이다. 네 놈들 뒤에 있는 굴에서 뼈와 칼이 부딪히는 소리가 들리는가? 네 놈들에게 곧 닥칠 죽음의 소리다.
영웅들이여, 죽음을 각오하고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 언데드를 저지하겠습니다. 스컬지 군주를 상대하십시오.
<laughs> 어중이 떠중이 치고는 꽤 놀라운걸. 네 놈을 처리하고 나면 주인님의 칼이 내 영혼으로 잔치를 벌이리라. 죽어라!
서리빨 송곳니, 이놈을 처치해라! 힘이 넘쳐 흐른다. 서리빨 송곳니, 이놈을 처치해라! 힘이 넘쳐 흐른다. 말도 안 돼. 서리빨 송곳니, 경고를.
용감한 영웅들이여, 우리는 그대들에게 목숨을.